패셋으로 바꿨습니다. 강렬 무능 카메 감으면서 악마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마. 왕멘트. 아유, 잘 먹었습니다. 이게 아툰입니다. 이게 데스 빡쟁이요? 빡사망 같은데? 빡쟁 같진 않은데?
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어제보다 우리 인원이 좀 더 줄었네. 자, 오늘 마지막 싸움 파이팅입니다, 형님들. 재밌게 하시죠.
Darkness fill my soul.
왔다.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Tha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귀신 중앙 어바. 오케이, 어바 바로 풀렸고.
Let's stop this conversation.
나이스. 바로 어바. 나이스 어바. 어바 깨졌어요. 신경도 3시 쪽.
We got no relation.
귀신 9시 어바. 어바 끝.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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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준 따이. 평화 따이. 따이. 길룡이 따이.
The night has come, it's cold and losing my control. Your light is gone, and lonely darkness fill my soul.
따이.
I wish that you could save me from my isolation.
따이. 왕탄 봤어요.
It's way too complicated. Let's stop this conversation.
왕탄 따이.
Let's stop this conversation.
신종 따이.
We got no relation.
비스 따이. 마영이 봤어요. 윈 들어갔어요.
몰랑이 따이. 윤이야 뮨 안 들어가요. 오케이, 뮨 들어갔어요. 따이. 순정우 따이. 보고 있어요. 디스. 총총 따이. <clears throat> 엔터 한잔 따이. 나이스. 그러냐 디스 날렸어요. 귀신 11시 어바. 어휴, 쿠거가 애들 막 죽인다. 왕턴. 다 밀었다. 람보 봤어요. 따이. 따이. 악당킬러 보고 있어요. 따이. 엔터 봤어요. 베르. 따이. 데스 리셋. 뒤에 애들 다 죽을 거예요. 베르, 제발 베르. 저 어바 중이고 데스 제 옆에 있어요. 자, 앱솔 쓸게요. 네. 애들 다 죽고 있어요. <laughs> 옆에 델키 대장 있어요. 디스 막았어요. 네. 데스 헤이 줬어요. 제 우측 헤이 줬어요. 아이고, 또 고맙게 어바를 걸어주네. 일단 어바 걸었어요, 형님. 그리고 저 다시 앱솔이에요.
따이! 아유, 다시. 흰설제 봤어요? 밀리 봤어요? 따이. 엔터 봤어요? 애들 인원 진짜 많이 줄었네. 뮨 들어갔어요. 뮨 넣었어요. 정석이 형 백업 중. 오케이, 신경 넣어 하겠어요. 디스 넣었어요. 따이! 거의 다 정리됐다. 지금 따이. 신경도 봤어요. 신경도 벨. 배즙 봤어요. 따이. 신경도 3시 쪽이에요, 형님들. 탑 3시 쪽 가까이. 디스 들어갔어요. 따이! <laughs> 야비하게 게임을 한다고? 어? 아니, 야, 이게 왜 야비한 거야? 아니, 인원을 다 데려온 거는, 이렇게 인원 데려온 거는 뭐 멸망전 한다며? 이거를 뛰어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겼다! 캔 땄어요. 저 딜할게요, 형님. 와, 피 다 차 있었네. 이거예요, 이거 마지막 멘트예요. 진짜 다 잡았다.
Liars, right what they wanna show.
컷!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블루디카 메인 다 모여도 안 되죠? 인원 150명 넘어도 안 되죠?